오.
<laughs>
아유.
진짜다, 나. 오, 뭐야.
아유. 이게 허리급이라는 거야.
우와.
이거지, 이거지, 낚시는. 한 방 있어.
우와.
월척이 뭐 40분 되겠구만.
와.
그거 내가 말, 사진 찍게.
우와. 우와.
이것도 허리급이네.
아까는 38이고, 이거는 거의 39.9인데, 네, 거의 4자라고 볼 수 있는데, 야, 붕어. 우와. 와. 와, 좋다. 와. 안녕하십니까. 내일은 낚시왕입니다. 저는 지금 지난주에 이어서 일산 이산포수를 가고 있습니다. 지난주에는 보 위에서 낚시를 했었는데 오늘은 보 아래에서 낚시를 하러 가고 있는데요. 왜냐하면 요즘 며칠 이어진 폭우로 인해서 한강 수위가 많이 올라오고 그로 인해서 한강에 있는 고기들이 많이 유입이 됐다는 첩보를 받고 지금 그곳으로 힘차게 달려가고 있습니다. 예상한 대로 많은 붕어들이 나와줬으면 좋겠는데요. 저는 지금 운전을 하면서도 꼭 그렇게 되기를 희망하면서 가고 있습니다. 네, 그럼 오늘도 열심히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2.9칸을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심은 거의 한 2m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저는 사실은 원래 여기서 안 할 건데 제 아는 분이 어제 여기서 해가지고 좀 많이 잡으셨어요. 한강고기가 많이 들어왔다 그러더라고요, 지금. 그러니까 한겨울에는
물이 안 흘러요.
그 성나수로 있잖아요. 글로 많이 다녔어요. 아니요, 알려주신 분이 어제 보니까 한 20마리 잡으셨더라고요, 여기서. 원래 여기 위에서 하다가 밤새 꽝 쳐가지고 밤에 옮겼는데 어제 아침까지.
그 사람 얘기는 거네, 개인택시.
예, 개인택시. 예.
그래, 나 전화 받았어.
아, 그 형님,
나도 형이 형님.
경원 형님이 그냥 그 약속 있어가지고 한 4시까지 그냥 하다 가려고요. 잡으면 잡는 대로, 못 잡으면 못 잡는 대로.
여기는 한 방에 한 방. 비 와갖고 죽는 사람도 있는데 액땜했다가 하면 돼. 예?
<laughs>
아유.
진짜다, 나. 오, 뭐야.
아유, 이게 허리급이라는 거야. 아, 너무 늦었어.
응.
아, 얘기 많이 그러잖아. 올렸으니까 붕어겠지.
붕어다, 붕어다, 붕어다. 와.
얼렸다니까. 아유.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으로, 이쪽으로.
그 내가 말 시켜서 나오는 거야. 올렸다니까 다.
그러게.
똑같아. 내가 이거 허리끈 잡는다 그러잖아. 지금 그게 나오려고 해? 아이.
우와.
이거지, 이거지, 낚시는. 한 방 있어.
우와.
야, 이게, 잠깐만.
야. 네.
월척이 뭐 40분 되겠구나.
와.
34지.
내가 말.
야, 가서 사진 찍게 해.
네. 네.
이거 버리지 말고.
아, 축하드립니다.
아이, 고맙습니다.
<laughs> 근데 지금 자리가 좀 마땅치 않고 여기서 해요, 그냥 여기서.
유사하면 되지.
좀 잠깐 할 거니까. 아, 여기 바닥이 안 고르다.
안 그래?
우와! 우와!
이것도 허리끈이네. 이것도 잘 올렸거든.
와, 오늘.
왜 그래?
아, 진짜 좀, 아.
이것도 허리끈.
이쪽으로 가요, 또? 올렸어, 올렸어, 올렸어. 아, 이거 좀.
조금 작잖아. 아따.
와. 아. 이야, 이거는 4자 되겠는데?
야, 이거 돼.
이게 좀 고개 틴데, 그거 말고는 또.
아까 그거
이건 4, 4, 4.
아지?
4, 예, 4자.
아, 오케이.
4자입니다, 4자. 아, 예.
거기서 찍읍시다.
그래서 매일 오시는 조사님인데, 아까는 38이고, 이거는 거의 39.9인데, 네, 거의 4자라고 볼 수 있는데, 야, 뭐, 입에 상처만 빼고는 비늘에 상처 하나 없이 너무 좋습니다. 야, 오늘 두 마리째 하셨는데, 저도 한번 또 잡아보겠습니다.
아, 거기 와서 있잖아. 뭐, 오늘은 낚시왕?
아, 내일은 낚시왕이요.
아, 내일은 낚시왕.
<laughs>
여기가 겨울에도 밤낚시는 되는 데야. 낮엔 안 돼. 여기 있죠, 여기.
네.
그 나무 있는데, 그 밑에 거기 아시가 좋아. 거기에 따뜻하거든. 겨울엔 저쪽 앉으면 따뜻해. 해 있는 날은요.
네.
거기도 잘 나와, 나는 잘 나와.
지금 12시 반 정도 됐고요. 네, 지금 저는 아직 입질을 못 받았는데, 계속 4시까지 할 거니까 열심히 잡아보겠습니다. 오늘 오전에 이렇게 아침에 짬을 내서, 네, 검단수로 상류 국일 초음파 지유의 공원존에 왔습니다. 네, 오늘 다 스타일이 있는데 저는 이렇게 잡을 수만 있다면 좀 짧은 데가 좋더라고요. 아시겠지만 처음에 시작할 때 이렇게 줄이 건조한 상태에서 이걸 쫙쫙 내리면 그 줄이 타거든요. 그래서 처음에 좀 조심스럽게 물을 좀 묻혀가면서 이렇게 좀 조금씩 이렇게 해서 해야지 줄의 손상이 적습니다. 사이즈는 저 올 때는 좀 컸는데 가까이 오니까 좀 작아졌습니다. 네, 바로 놔주겠습니다. 아씨, 튀어야지. 우와! 와, 와, 좋다. 와, 좋다.
이거는 6시 정도 되는 6시 붕어인데.
아까 두 번째 붕어 인사드립니다. 아싸. 오! 와, 아, 좋다. 야, 확실히, 어? 좀, 완전 붕어는 좀,
찜이 좀 다르다니까요. 좋죠. 붕어 좋습니다.
좋습니다. 이 수초.
우와! 아, 진짜. 어?
어. 우와! 야, 진짜. 어? 40cm의 수심을 보이고 있는 가운데, 예, 오늘 이렇게 마지막까지 한 마리라도 더 잡아보려고 했는데, 네, 또 맨 마지막에 좀 이렇게 아쉬움을 주네요. 오늘 그저께 이산포수로에서 이어서 여기 검단수로까지, 그리고 오늘 아침에 그래도 작은 붕어, 네, 한 4수 정도 한 것 같습니다.
했는데.
그래도 한 6시 정도 되는 붕어는 그래도 손맛이 좀 조금 있었는데, 앞으로 더 큰 붕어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이산포수로와 검단수로 조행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